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14장 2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아멘. 잠언 14장 23절, 이익을 보는 수고, 궁핍을 이루는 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수고해서 일하고 그 열매를 먹는 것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그는 말만 하지 않고 실제 삶에서 수고하며 살아갑니다. 왜요? 참된 믿음은 순종하는 믿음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땀 흘려 일하는 사람에게는 살림살이가 불어나지만 입만 놀리는 사람에게는 가난만이 찾아들 뿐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땀 흘려 일하는 사람과 입만 놀리는 사람을 대조해서 설명하고 있죠. 전자는 살림살이가 불어나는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지만 후자는 점점 더 가난해지는 결과만을 가져올 뿐입니다. 이것은 말만 하는 사람과 행함이 있는 사람의 열매에 대한 좋은 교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먼저 땀 흘려 수고하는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자신의 수고에 합당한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리는 심은 대로 거두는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작은 것에 수고하여 그 수고에 합당한 열매를 얻을 것이고 그것은 날이 갈수록 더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 뿐 아니라 그에 합당한 노력을 기울이죠. 몸을 움직여서 무거운 물건을 옮기고 힘든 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허리를 굽혀 땅을 일구고 부지런히 움직여서 씨앗을 뿌립니다. 이렇게 일하는 사람은 수고한 만큼 열매를 얻는 것이 사람에게 얼마나 큰 기쁨과 보람을 가져다 주는지를 잘 압니다. 그렇기에 그는 성실하게 일할 것이고 그의 인생은 점점 더 좋은 것들로 가득하게 되는 것이죠. 반면에 말만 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말만 하는 사람은 궁핍을 이룰 뿐입니다. 왜요? 이 사람은 많은 말을 하지만 실제로 수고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왜 일해야 하는지, 어떻게 일해야 하는지, 일할 때 무엇이 유익한지, 일을 할 때 꼭 필요한 준비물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을 합니다. 문제는 뭡니까? 말은 하는데 실제로 그 일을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가 말한 대로 일이 진행되어서 그가 예상한 좋은 열매를 얻으려면 반드시 몸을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야 되고 농기구를 빌려야 되고 소를 몰고 밭을 갈아야 됩니다. 때가 되면 일어나서 씨를 뿌려야 하고 씨를 뿌린 이후에는 물을 주어야죠. 벌레가 먹지 말라고 농약도 쳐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열매가 익은 이후에는 가서 그것을 바구니에 따서 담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열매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만약 이렇게 수고하지 않고 방에 누워서 열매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말만 하고 있다면 그는 결국 빈궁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만 하는 것으로는 어떠한 열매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땀 흘려 수고를 해야만 그에 합당한 열매를 얻을 수 있어요. 이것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적용되는 원리이기도 하지만 영적인 삶에도 적용되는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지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평강을 교회 안에서 풍성히 누리기 위해서는 말만 할 것이 아니라 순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 가지 영적 원리들에 대해서 쉽게 말하곤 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인내해야 돼. 그러면 믿음이 성장할 거야. 혹은 기도해야지. 기도는 세 가지 유익이 있어. 이렇게 말하거나 형제를 사랑해야 돼. 용서하고 용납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야지. 이런 말들을 하는데요. 맞습니다. 이런 말들은 모두 옳은 말들이에요. 그러나 이렇게 말만 하는 것으로는 어떠한 좋은 열매도 맺지 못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인내해야 된다고 말할 뿐 아니라 실제로 인내를 해야 됩니다. 기도의 유익을 말할 뿐 아니라 실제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과 용서에 대해서 찬양하는 데서 멈출 게 아니라 실제로 나와 다툰 그 사람을 찾아가서 용서하고 용납해야 되겠습니다. 그에게 가서 말을 걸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모든 말이, 이 모든 좋은 말들, 가르침들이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좋은 열매로 맺혀지기 위해서는 수고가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만약 누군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수고하는 모습을 가진다면 그는 자신이 예상한 모든 복을 충만하게, 더 충만하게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말만 할 것이 아니라 실제로 수고하는 신앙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수고하는 신앙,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 말이죠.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인생에는 우리가 생각하고 예상했던 것보다 더욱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말만 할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순종하지 않는 자는 어떤 좋은 열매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믿음을 가진 자는 많은 열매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